네, 원익홀딩스 종목번호 공삼공오삼공입니다. 네, 이 종목은 업데이트가 살짝 필요하고, 예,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육십일선 아래에 있는 건 매수 포인트니까 그냥 냅두고, 예, 이게 원래 스무스하게 상승하고 있어서 크게 무리는 없었어요. 물론 속도감이 있었지만 스무스하게 상승하더라도, 예, 속도감이 없, 어, 있었지만 최근에 상승은 좀 과하죠, 과하게 상승한 케이스죠. 그래서 좀 쉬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쉬는 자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, 이게 이렇게 상승할 종목은 아니거든요. 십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. 음. 아무튼 그래요. 그래서 이게 속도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, 어, 좀 눌렸다, 눌렸다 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. 저는. 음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일사육사, 이일사육사, 일팔육사육, 일팔육사육, 일오팔칠사. 아, 요거는 지울게요. 네. 일단은 네. 너무 가팔라. 네. 그래서 일단 지울게요. 이사이삼오, 이사이삼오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조만간 육십일선 따라 올라오겠죠, 급하게. 네. 왜냐면 이게 육십일선이 뭐예요? 육십 일간의 어, 이동 평균선이에요. 그러면 지금 육십 일간의 이동 평균선이면, 어, 삼 개월치거든요. 그런데 지금 거의, 거의, 거의 이제 시월달 말쯤 되면은 거의 팔월부터 시작해서 삼 개월치란 말이에요. 이동 평균선이. 그럼 요 중간 단계까지는 올라와야 된다는 거예요. 요 중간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요 중간 단계까지 올라오면은 올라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지, 어, 저항대를 밑에 안, 밑에를 지운 이유가 이 중간 단계까지 올라올 것 같아서 지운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육십일선하고 백이십일선 뭐 한다? 확인 사살한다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크게 무리 없이 대응하실 수 있겠죠. 네.